해발 1300m, 인제군 북면에 위치한 대암산 자락 아래 소양강으로 향하는 물줄기가 마을을 휘돌아 나갑니다. 강을 끼고 있다고 해서 마을 이름도 냇강마을이라죠.
금강산에서 흘러 내려와서 이게 설악산 물을 만나가지고 이 소양강으로 흘러가요. 그러니까 인제 우리가 살고 있는 군의 군청을 지나가고 도청을 지나가고 수도를 지나가는 물 상류에 딱 사는 거야.
마을 어느 집에서든 문만 열면 유유히 강이 흐르는, 이야, 이게 바로 제대로 강변 view. 봄꽃들로 한창 물이 올랐네요. 강은 참 땅도 사람들의 마음도 비옥하게 하는 고마운 터전이죠. 게다가 그 옛날엔 이 냇강이 마을 아이들을 다 키웠다 해도 과언이 아니랍니다.
하천을 너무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 여기 이 하천은 우리의 놀이터였잖아요. 물을 옆에서 나란히 보죠. 그러니까 물이 친구였어요. 물고기도 친구였고. 형은 족대대고 형은 저 지렛대, 나는 이거 고기통 들을게요. 갑시다.
그런데 강이 어릴 적 놀이터만은 아닌가 봅니다.
지금은 고기가 밑으로 다 내려가잖아.
아니야.
아니, 밑으로 내려가.
사방으로 다 퍼져.
아니야. 지금은 밑으로 내려간다고 고기가. 이제 조금 있어야 위로 올라가지.
봄볕이 따뜻해지면서 물고기들도 슬슬 활동을 시작했나 보네요.
형 일로 와 빨리.
소식 듣고 동네 분들 죄다 모였네요.
이 돌 아주 딱 좋네.
이야, 이거 완전히 옛날 실력 나오는구만.
야, 여긴 안 터졌는데?
자, 어디 옛날 실력 좀 볼까요?
야, 그렇게 들쳐가지고 이거
아니야, 금방 나온다고. 하나도 안 내려와. 에이, 이 정도면 다 나가지. <laughs> 에이, 요즘 고기가 얼마나 빠른데.
야, 야, 한 마리라도 들어가야지. 근데.
에이, 그러게 아직 몸들이 덜 풀리셨나?
아이, 나갔다.
그럼 아니 그러니까
아, 세게 해봐 좀. 어휴, 이 정도면 다 나가지 뭐.
엄청 예뻐 얼른.
어우, 쉬리. 저게 쉬리라는
오, 쉬리. 요 녀석이 그 말로만 듣던 쉬리군요.
쉬리하고 수수미꾸라지. 예, 그 쉬리 이쁘죠? 깨끗한 일급수에 있는 물. 옛날 어렸을 때 이렇게 보쌈으로 잡았던 물고기. 그리고 여기서는 예, 이게 아주 딴 데는 귀하다 그러는데 여기는 아주 흔한 고기. 아, 이거 됐지. 저 뭐 지나가잖아.
이제 감 좀 잡으셨나 봐요. 다시 한번 몰아봅니다.
다 나와. 또 쏘는 고기에 손을 쏘요. 이거 퉁가리.
팽가리
이것도 아주 귀한 고기예요. 이 매운탕에 최고 이게.
최고 맛있어. 계란 있죠? 계란. 계란 넣은 것처럼 노랗게 이렇게 국물이 우러나요.
옛날부터 있던 우리 토종 민물고기.
작지만 맑고 유속이 빠른 상류에 사는 순수 토종 물고기들이랍니다.
이게 이제 물고기가 막 다니는 거 보면 그 자체가 이게 생태가 살아있는 거니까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어우, 저거 뭐야? 어휴, 야, 모래무지.
모래무지, 모래무지.
어휴, 콩알 만한 돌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야, 그 쉬리하고 모래무지.
아이쿠, 제법 크네요. 모래 속에 잘 숨는다고 모래무지라는데요. 요 녀석은 깨끗한 물 아니면 볼 수 없는 귀하신 놈이랍니다.
우와, 대박이구나. 야,
아이고, 또 뭡니까?
아, 엄청 재밌죠.
어떤 게 재밌으세요?
고기 들어가는 재미. 모래무지 같은 거는 귀하거든. 그러니까 그거 들어가면 아주 기분이 엄청 좋지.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렇죠. 들어가는 게 보여요, 이게. 이걸 족대하는 사람은 조금에 새카맣게 팍 빠르게 들어간다고.
이야, 언제 이렇게 찼대요?
때부터 잡던 고기가 아직까지 그대로 있어요. 이 토종고기, 꺽지, 모래모지, 예, 그다음에 퉁가리, 기름종개 이런 종류의 옛날 고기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있는데?
강도 물고기도 고기 잡는 실력도 예전 그대로. 다만 그 시절의 개구장이들만 나이를 먹었습니다.
5마리. 아, 요만 공장이네. 야, 이거 옛날 생각난다. 잡아가지고 저 개울에서 매운탕 끓여 먹던 그
철렵 했잖아, 철렵 예전에.
감자 넣고, 어? 밭에서 감자 캐가지고 와가지고, 어? 그때 얼마나 맛있었냐.
들어갔다.
들어갔어, 한 마리.
아이쿠, <laughs> 의욕이 조금 넘치셨네요. 몸은 예전 같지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강에 나오면 즐겁고 마음만은 그때 그 시절 그대로랍니다.
동네 형님도 있고요. 동생도 있고요. 다 이렇게 마을 주민들이에요.
60년이 되지, 60년.
60년 되신 분도 있고.
60년. 그리고 예전에 한 동네에서 아래 윗집에 살아가지고 아주 친하게 지냈어요.
<laughs> 예.
물고기들이 강을 거슬러 오듯 그들도 강으로 다시 돌아왔죠. 슬플 때나 기쁠 때 늘 강이 함께했고 그 강을 보며 자랐습니다.
점심 먹고 나오면은 눈이 새빨갈 때까지 물에 들어가 있다가 나오고 그랬어요.
행복하죠.
네, 다시
엄청 행복하죠.
행복할 정도예요?
네.
20대에서 60대로 40년이 지나간 얘기야.
응.
40년이 싹 빠지고 다시 연결됐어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아요.
고향을 떠나 있어도 마음은 언제나 이곳이었죠. 때로는 놀이터가 되기도 했고 때로는 삶의 터전이 되기도 했던 강. 강은 언제나 아낌없이 내어줍니다.
If you miss the train I'm on, you will know that I am.
한때 강은 이 마을과 저 마을을 오고 가는 길이기도 했습니다.
Blow 100 miles.
이쪽 마을이 도로가 닦이지 않았을 때 이 배로 건너갔죠.
네, 기력.
여름에 장마가 지면 그 가을쯤에 저걸 놔요. 다리, 나무다리.
나무다리, 외나무다리.
왜냐면 겨울에 얼음이 얼어서 배를 못 띄우니까. 또 6월에 장마가 지면 그 다리는 떠내려가. 그러면 그때 배를 놓고.
그 배 이렇게 줄 잡고서는 이렇게 건너가는 거라 거기가 또 깊어가지고서는 뭐 조그만 애들은 그거 붙잡고 건너가다 빠지면은 좀 우리가 크고 그러니까 가서 이렇게 건져주고.
길도 새로 생기고 줄배 대신 다리가 놓이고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흐르는 강, 강을 따라 세월도 흐르고 마을의 역사도 흐르고 있습니다. 양동이 가득 뿌듯하네요. 이제 이걸로 뭘 해 드시려나?
이게 최고 귀찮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쫄병이 하는 거지, 쫄병. 형님들을 시킬 수 없잖아, 이게.
아, 많이 잡았다.
고기들은 용도별로 손질에 들어갑니다.
맛있겠다.
쉬리 같은 작은 물고기들은 튀김용이랍니다. 쉬리를 튀긴다니 참 색다르죠. 쉬리가 이렇게 작아 보여도 육질이 단단하고 살이 많다는군요. 아우, 노릇노릇 잘 튀겨졌네요. 그나저나 맛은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 아유, 주시지만 말고 나도 좀 줘봐요. 먹고 싶다고.
진짜 맛있다. 형님 어때요, 맛이요?
아, 기가 막혀.
기가 막히죠?
다 주워 먹는다고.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자, 형님. 자, 피레미를 위하여.
따뜻한 정이 오고 가고 추억이 버무려진 맛. 딱 그 맛이겠죠. 이맘때 밭은 1년 농사 준비로 분주하죠. 박수홍 씨는 아들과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이게 많이 잘라줄수록 예, 알이 크고 예.
얘는 많이 잘라도 될 것 같아. 맨날.
꽃 요 하나에 블루베리가 8개가 달려. 그러면
아니야, 8개 안 달리더라고. 그냥 6개?
요 꽃은 5개만 해도 6개만 해도 30개. 여기서 블루베리 알 30개가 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26년 전 객지에서 공부를 마치자마자 일찌감치 고향으로 돌아온 박수홍 씨.
30살에 결혼하고 원래는 더 일찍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우리 부모님이 반대를 많이 했죠. 늘 꿈에도 그리는 고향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내 어렸을 때의 추억이 있는 이곳이 예, 나한테는 가장 삶에 알맞은 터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박수홍 씨는 아들과 함께 맨 처음 이 마을에서 블루베리를 심기 시작했죠.
이거는
내 중학교 3학년.
중학교 3학년 때.
16살 때니까.
예, 그때 처음으로 여기가 심었어요. 이 나무, 이게 첫나무. <laughs> 여기서부터 심었어요. 올라갔으니까. 이게 300그루를 처음에 심었는데 여기 1번, 2번, 3번이에요.
이렇게.
그때는 블루베리가 이름조차 생소한 작물이었답니다.
주민들한테 얘기했더니 처음에 주민들은 이 블루베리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와서 따서 먹어보고 블루베리가 엄청 맛있는 거예요.
박수홍 씨 권유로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 블루베리를 심기 시작하면서 냇강 마을은 블루베리 마을이 되었죠. 수확철이면 외지인들도 많이 찾는답니다.
Do you got a light? And if you do, then you're my friend.
평생을 땅을 파고 살아도 허리 한번 펴기 쉽지 않았던 마을이 블루베리로 사철 사람들을 부르는 살고 싶은 마을이 되었습니다.
Quittez pas, mon cher, ne me quittez pas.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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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 me
소득도 소득이지만 친구들 올 때마다 그 얘기를 할 수 있죠. 마음껏 블루베리 먹어보라고 이렇게. 근데 그런 게 살면서 또 나름대로의 이 행복도 주고 그래요.
박수홍 씨가 심은 것은 또 있습니다.
저 길마다도 나무를 다 심어야 돼, 저.
그렇지. 그리고 이게 이제 하나의 산책로가 되는 거지.
산책로처럼. 예. 예. 지금 심어놓은 나무들처럼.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반 된 거예요, 반.
예. 예.
50.
박수홍 씨는 주민들과 함께 마을 곳곳에 나무와 꽃들을 열심히 심었답니다. 험준한 산자락 아래 척박한 땅을 일구며 살다 보니 그간은 사람들이 마을 경관에 신경을 쓸 여유가 없었죠. 1970년대 화전 정리로 마을의 경관이 한번 변화를 겪었고 이후 박수홍 씨가 귀촌하면서 다시 마을을 가꾸고 있습니다.
75년도 화전 정리가 되면서부터. 그래서 빠져나간 게 아니라 내보냈지, 일부를.
그때 많이 빠져나갔어요?
내보냈고 조금 있으니까 아이들이 큰 사람 다 도시로.
예. <laughs> 도시로 다 나가고.
돈 벌어 나가지, 전부.
돈 벌러.
그때는 다 젊은이가 빠져나갔다가 지금 다시 다 들어와, 지금. 그 부락이 자꾸 지금 커져가고 있잖아.
예, 많이 커졌어요.
많이 커졌어.
예.
좋은 일은 다 했다고.
<laughs>
부락이 잘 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많이 했지. 일꾼인데 뭐.
나갔던 이들을 다시 부르는 고향. 다 이유가 있었네요.
Sweet closes the evening on Craigie Burnwood and blithely
이야, 그야말로 강변에 지은 그림 같은 집이네요.
sorrow. But the pride o' the spring in the Craigie Burnwood can yield me naught but sorrow.
이 집엔 누가 사실까?
Beyond the
두 분은 23년 전 고향인 이곳 냇강마을로 귀촌했답니다.
야,
언제 폈지? 아, 어제까지만 해도 별로 꽃핀 걸 못 봤는데 저거.
그럼 밤새 안녕인 거야?
집안에 작은 개울이 흐르네요. 이야, 정원 가꾼 솜씨가 보통이 아니신데요.
I see the
이거 뭐 만들려고 그러는지 아세요?
새 주실 거야.
그러니까 요 알이 새 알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새 집 만드는 거지. 여기다가 나무 잘라서 동그랗게 놓고 <laughs> 소꿉장난을 하고 살아요, 맨날.
아유, 두 분 귀여우시다.
10살 전후의 그 기억이 평생 간다 그래요. 여기저기 다녔지만 여기 오면 마음 편하고, 예, 그래서 일로 다시 돌아왔는데.
그때는 이 마을에 나무가 별로 없었어요. 잣나무 세 그루가 큰 게 있었고 그다음 나무가 별로 없었는데 직장 생활하면서 나무 사다가 밤이면 맨날 12시까지 다 심어주고 그러면서 이 마을이 나무가 많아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정원을 이 정도로 가꾸려면 두 분이 한시도 쉴 틈이 없겠네요. 어? 그런데 여긴 또 어딘가요? 입구부터 심상치가 않은데요.
와우, 시골이 가든. 두 분만의 비밀 장소인가요? 세상에, 미로 정원이네요. 두 분이 한 그루 한 그루 다 깎고 다듬어 직접 만드셨다는군요.
인제군 아이들 다 와봤을 거예요, 아마 여기.
초등학생들 들어오면 울어요. 못 나가서.
어른들도 그냥 나오는 사람 많아요.
그게 미로 정원의 재미죠. 평생을 교직에 몸담았던 김수목 씨. 아이를 기르듯 나무를 기르고 있답니다.
나무가 자라는 모습 그 자체도 좋고 세월이 지나면서 모습을 자꾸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게 너무 좋아요. 한 세대를 한 30년 치니까 두 세대나 세 세대 한 50년 이상 되면 그때는 정말 볼만해지지 않을까. 힘들어도 그냥 하는 거죠.
촉촉하게 봄비가 내리는 날. 아주머니들 어디를 그렇게 가시더래요?
밭이야.
다시 완전 진짜.
이야, 빗속에 꽃 따러 오셨군요.
우선 하나 따서 맛을 보고.
네, 너무.
따서 먹어봐. 옛날 생각하고.
네, 이게 참꽃이라 그래서 옛날부터, 네, 옛날에
난 많이 맛있다. 따서 써봐.
자연에서 얻는 것들이 다 그렇지만 딱 이맘때, 때를 놓치면 제일 아쉬운 것이 봄꽃이죠.
아침 안 드셨으면 꽃 좀 따서 드세요. <laughs> 이거 꽃차보다 좋아.
옛날에 여기 다 걸어서 학교 다녔거든. 그러면 이제 갔다 오다가 이 꽃이 피면 일부러 여기 따먹으러 들어와. 집에 빨리 가면 또 뭐 일 시키고 하니까 안 가려고 여기 와서 놀다가 가고 그랬어.
아이고, 그 시절엔 봄꽃이 참 많은 일을 했네요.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즐거운데 간식거리도 도와주고 놀이터도 되어주고. 이 마을엔 꽃으로 하는 일이 또 있습니다. 진달래꽃의 수술을 다 떼어주는데요.
모든 꽃에는 다 독성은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꽃차 할 때는 핀 꽃을 잘 안 쓰는데 이거는 식용꽃이니까 핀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하는 거고.
꽃차를 만든답니다. 이 마을 주민 대부분이 꽃차 소믈리에라는군요.
이게 14년도에 그거 했죠? 소믈리에를.
14년도 했나?
네.
스물 몇 명 했나? 그때 한 번에 할 때. 같이 다 했는데 이 여사님만 이렇게 오래 가는 거예요. 잘하는 거.
그럼 어머니도 자격증 있으세요?
예, 처음에 그 저기 두 달인가 한 달인가 한 거.
네, 같이 다 했어요.
가지고 계세요?
예.
이 생강나무 꽃도 차로 만들면 향이 그렇게 좋답니다. 꽃잎은 닦음과 식힘을 반복하며 수분을 충분히 빼줍니다.
좋죠?
이게 향이 찌니까 향이 나네. 나도 내년에 좀 해야 되겠다. 나는 그냥 나 먹는 비트하고 메리골드만. <laughs>
꽃차는 몸에도 좋다네요. 꽃마다 효능도 다 다르고요.
얘가 감기에도 좋고 노란색은 염증 치료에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건 우리면 노란색 나오거든요.
이렇게 종일 꽃만 들여다보고 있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어요.
일단 꽃 보면 예쁘잖아요. 예쁘니까 그냥 여기에 취해서 하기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어느 때는 진짜 밤새 할 때도 있었어요. 혼자 많은 생각을 하니까 혼자 대화, 자기 나를 돌아본다 그래야 되나? 아니면 하여튼 좋아요.
세상에나 온 세상 꽃들이 여기다 모여있네요. 엄미숙 씨가 9년간 만든 꽃차들이랍니다.
저기 메리골드, 마리골드 눈에 좋다고는 루테인 들어있는 요것도 수선화. 비타민 C가 많이 들었다는 게. 푸짐하게 그냥 병에다 안 담고 그냥 가져왔어요. 네, 네.
봄꽃들 중에 가장 향이 좋은 목련차랍니다. 여기까지 향이 나는 것 같네요. 눈으로 먼저, 다음엔 향으로, 그리고 맛으로 세 번을 마시는 것이 꽃차랍니다.
네, 확실히 좋아. 얘가
기다리면 은은하게 본연의 향과 채색으로 우러나는 게 참 신기하죠.
향이 있어, 향이.
아유, 예뻐라. 오감을 즐겁게 하는 아름다운 꽃의 향연입니다. 아우, 나 취했어. 취했어.
앞에 목련꽃 핀 데서 이렇게 목련차를 드시잖아요, 지금. 그죠? 저 하얀 게 다 목련꽃이에요.
봄비까지 덤으로 온도, 습도까지 완벽하네요. 이보다 더 좋은 힐링의 시간이 있을까요?
살아가는 의미가 있어.
이게 우리의 자유의 시간이잖아.
자유 시간이잖아, 진짜. 너무 좋은 거야.
또 비 떨어지는 소리도 나고 낙수도.
난 시내 가서 살래 못 살겠더라고. 애들 내 집에 어떤 데 가보면 진짜 막 새벽부터 다 들고 뛰고 난리도 아니야, 사람들이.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 산다는 생각은 하지도 않았어. 왜요? 난 여기가 좋으니까. <laughs> 여기가 좋아.
해가 지면 새들도 둥지를 찾아 날아가듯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요?
이 마을 나무도 점점 자라고 점점 경관도 좋아지고 그러면 자연에 목말랐던 사람들이 와서 목을 좀 축이지 않을까.
언제 가도 나를 반기는 곳.
유년 시절에 그 기억들이 좋은 게 많잖아요. 어린 시절로 다시 돌아가서 말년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면 그거는 최고의 선물 같은 거죠.
거기 가면 잊었던 내 유년도 낚을 수 있을까요? 냇강은 고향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